와, 일하고 배 위에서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먹는 굴라면 얼마나 맛있을까?
라면 까자, 라면 까자.
네.
대표님 손 제일 빨라 지금까지. 와, 저 빨리 빨리 먹긴 줄 알았어요.
정 팀장?
예.
스프 좀 넣으라고.
알겠습니다.
물이 끓지도 않는데 막.
아, 이거 내가 오늘 또 우리 앞접시는 뭐 특별한 거는 내가 오늘.
앞접시 봐.
접시.
굴접시. 굴접시 장난 아니다. 와. 와우.
진짜 굴더미다.
와, 굴을 저 귀한 걸.
정말 산지에서만 느낄 수 있는 호사스러움이다. 저렇게 많이?
야, 면반 굴반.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이거 진짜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먹자, 먹자.
자, 하나 잡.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야, 이거 뭐.
방금 딴 생굴.
생굴.
와. 어떻게 이겨? 저 어떻게 이겨?
일을 하고 먹었잖아요. 너무 맛있어.
난 나중에 와이프가 진짜 아침에 라면 끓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내일 아침에 조찬으로?
네.
우와, 미쳤다.
진짜 맛있었어요.
아, 이거 보시면 다들 라면 끓이시겠네요.
네, 이거는 무조건 그래.
굴로 많이 모여서.
응.
아,
굴이 먹어도 먹어도 계속 나와.
가격으로 치면 한 10만 원 이상의 어떤 그 느낌을 향유했던 것 같아요. 사모님 김치랑.
아. 오늘 저녁은 굴라면이다. 굴라면 어떻게 이겨? 배 위에서 먹는 굴라면.
야, 진짜 맛있네.
맛있지.
저 약간 원래 좀 약간 이미지 챙기면서 먹거든요.
<laughs> 잠시만요.
그런 카메라가 안 보였어, 제가.
다르네, 진짜.
육지에서 먹으면 이 맛이 안 납니다, 또. 바다에서 먹어야 또.
맞습니다. 아.
근데 저거.
매일 새로운 ENA.